콘서트 스포는 안 되지, 안 돼. 우리 콘서트면 내가 조금 할 수 있어. 키싱부스 재밌어요. 어, 재밌다기보다는 약간 순수하달까? 여름에 잘 듣는 노래는 번지죠. 음, 책 사준다고요? 사주지 마세요. 그걸로 맛있는 거 사 드세요. 아, 제가 최근에 소크라테스 님이 너 자신을 알라! 라는 명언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. 근데 최근에 이제 인터넷을 보다가 소크라테스 님께서 그런 말도 했더라고요. 살기 위해서 먹어야지 먹기 위해서 살면 안 된다. 그 말을 읽고 뼈 맞은 느낌이었어요. <laughs> 어떻게 역시 대단한 사람이야. 어떻게 지금 이 미래까지 봤을까? 저는, 저는 먹기 위해 살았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안 되는구나 하고 정신을 차리고 이제 잘 살라고요. <laughs> 소크라테스님이 저의 뼈를 때렸어요. 먹기 위해서 살았죠. 그래, 미라클. 우리 그런 사람 나 있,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. 나만 그런 거 아니라고 생각했다. 살기 위해 먹, 먹어요, 우리 이제. 아니, 그 갑자기 생각났어. 순살지요. <laughs> 아, 뼈가 사라져서? 좋지, 순살 좋지. 작심삼일? 웃기고 있네. 아니거든?